안녕하십니까, 화방촌입니다. 오늘은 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물은 인간의 생존에 필요한 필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물을 가까이 할수록 풍수에서는 이제 재물을 모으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재부를 이루고자 한다면 물을 가까이 해야 되겠죠. 사는 집이든 장사하는 집이든 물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이제 시골 같은 경우에는 물줄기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도심으로 갈수록 물줄기를 보기가 어려운데요. 이 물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도로입니다. 그래서 상가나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도로의 형태를 잘 보고 분석해야 상가에 유리한지 또는 사무실에 유리한지를 판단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비가 내리면 물의 흐름은 도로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였다가 흘러가기도 하고 고여 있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또는 이제 보이지 않는 이제 암공으로 흘러서 나가는 경우도 있죠. 자, 물의 흐름, 하수도, 물줄기 흐름을 잘 관찰해야 합니다. 도심에서는 이제 세심히 살피지 않으면 보기가 어렵고요. 시 외곽으로 나갈수록 물의 흐름을 잘 알 수가 있죠. 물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지점에 환경을 조성하는데, 즉 환경이 조성이 되면 그에 따른 에너지 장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서 에너지 장을 만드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들어오는 물줄기 방향과 나가는 물줄기 방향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판이 달라지기 때문에 래수와 거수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래수 그러면은 이제 올레자를 썼기 때문에 어느 한 지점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면 내가 있는 방향으로 들어오는 물줄기를 말하는 것이고요. 거수면 갈것자를 써서 이제 나가는 방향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느 지점을 기준으로 물의 흐름이 이제 빠져나가는 것이죠. 나한테서 멀어져 가는 방향을 보시면 됩니다. 그것을 거수라고 합니다. 이 래수와 거수는 그래서 중요하게 취급하는데, 이 들어오는 방향과 나가는 방향이 다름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에너지 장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차이가 많죠. 아래 사례에서는 물이 흘러 들어와서 물이 집 앞에 약간 고여 있다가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방향은 서북향인데 전문용어로는 이제 손산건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약간 술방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진자 수량 겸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진자 수량 겸향이 됨으로 인해서 더 유리한 면이 있죠.
이 방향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남쪽에서 물줄기가 들어와서 북쪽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북쪽인데 서북쪽에 가깝죠. 서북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북쪽으로 빠져나가는 물줄기 흐름을 갖고 있는데요. 물이 들어와서 이 지점에서 물이 들어오는 방향, 이 지점과 또 나가는 방향을 봐야 되겠죠. 이렇게 빠져나가는 방향을 봐야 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지고요. 특히 물은 내가 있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물줄기가 좋겠죠. 내 앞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빠져나가는 구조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집 앞 명당 쪽에 정축이 되어 있다면 좋겠는데 이 집은 다행히 물이 약간 집 앞에 고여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도 좀 형성이 되어 있고요. 터는 배산임수의 구조로 되어 있고 청정자락이 길게 뻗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경우는 좀 유리한 면이 있는데 시운을 잘 만났기 때문에 한때 발복을 해서 맛있는 그 음식점으로 소문이 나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애용했던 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그렇게 유명한 집이 아니었는데 시운을 제때 만나서 이렇게 발복을 한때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물줄기의 흐름과 나가는 방향의 기준점에 따라서 때가 잘 맞아 떨어지면 그만한 또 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 여기에 또 사람이 들어가서 열심히 뭔가를 하긴 해야 되겠죠. 그 시운에 맞는 일을 해야 또 그만큼 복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집은 어찌됐든 이런 형국으로 되어 있는데 전문용어로는 이제 소음국이라고 합니다. 소음국 앞에 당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산도 보이긴 한데 높지가 않습니다. 뒷산은 약간 높은 느낌을 주는데 그나마 그것도 그렇게 큰 압박감은 없는 형국입니다. 자, 이 상가는 중요한 게 이제 그 들어오는 물줄기와 나가는 물줄기가 시운에 잘 맞는 구조로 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또 시운이 흘러서 나가면, 지나가면 또 그러한 기운을 받기는 어렵겠죠. 왕기의 기운은 못 받아도 생기의 기운이 계속 드나들었던 집이기 때문에 그만한 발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래수와 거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풍수에서는 물이 생명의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풍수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요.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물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산을 가까이 해야 되지만 재부를 위해서는 물을 가까이 하셔야 되고, 상가도 마찬가지로 도로를 가까이 해야 되겠죠. 도로가 없는 맹지 형태의 구조라면 그만큼 복을 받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도로 확보가 우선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터라고 하는 것이 그만한 기운을 머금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국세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요. 그러한 형국이 되어 있을 때 또 가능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